자, 여러분, 왼쪽으로만 백스윙을 하지 마세요. 왼쪽으로만 백스윙을 하고 내가 어깨턴을 하려고 하면 정작 우리가 쓰여야 되는 나중에 몸통 회전, 어깨 회전이 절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오른쪽이 열려야지만 여러분들이 힘이 빠지고 가속도가 나는 스윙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 자, 제가 방금 이제 오른쪽으로 백스윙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이제 힘이 빠지지 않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알려드리는 백스윙을 하시면 정말 많이 도움이 되실 텐데요. 원심력과 가속도, 그리고 가속도와 회전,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자, 이 부분에서 우리가 대부분 다 이제 왼쪽에 어깨턴, 몸통 회전만 신경 쓰신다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몸에 힘이 빠지지 않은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특히나 이제 왼쪽을 이용해서 백스윙을 드는 분들은 이렇게 왼쪽만 움직이면서 오른쪽은 열려있지가 않기 때문에 오른쪽이 막힌 상태로 왼쪽 어깨턴만 계속해서 해주시죠. 그러면 이제 궤도는 좋아 보일지 몰라도 제가 오른쪽에 어깨가 계속해서 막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크로스오버라 그러죠. 헤드가 머리 쪽으로 오고 제일 중요한 팔꿈치도 우리가 이렇게 벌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크고요. 근데 우리가 몸통을 돌려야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몸을 막 이렇게 비트시면서 몸통 회전을 하려고 하세요. 이런 부분들은 정말 하나도 도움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뭐냐면요, 우리가 몸통의 중심이 코어라 그러죠. 그립을 잡는 거는 우리가 손이 잡고 있으니까 손하고 가장 가까운 건 어디예요? 바로 이 팔이겠죠. 자, 그 다음에 팔 다음엔 바로 어깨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깨부터 열 줄 알아야지 여러분들의 백스윙에서의 회전력이 완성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그게 바로 어디냐? 바로 오른쪽 어깨. 오른쪽 어깨가 어드레스 상태에서 백스윙 스타트가 되면서 열리는 사람과 막혀있는 사람의 차이점은 엄청납니다. 시작부터 첫 단추가 이미 잘못 깨져 있으면은 절대로 회전력이 완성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포인트는 바로 뭐냐면은 백스윙 시작할 때부터 우리가 오른쪽 어깨가 회전이 되면서 열리는 동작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헤드가 스타트되고 팔이 스타트가 되죠. 대부분 여기까지는 잘하세요. 하지만 오른쪽 어깨가 열리지 않는 분들은 여기서부터 내가 팔이 업라이트하게 올라가고 위쪽으로밖에 갈 수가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헤드 스타트가 되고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팔하고 헤드가 움직였다면 여기에서부터는 내가 오른쪽 어깨 방향이 열리셔야지만, 저 굉장히 몸을 돌린 게 아니고 어깨만 뒤쪽으로 열어줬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은 가슴 방향이 굉장히 많이 오른쪽을 보게 된다는 거. 제가 절대로 몸을 비튼 게 아닙니다. 이렇게 되셔야지 여러분들이 적은 힘으로 몸통 회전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오른쪽 어깨를 백스윙 시작하면서 얼마나 내가 바로 열어줄 수 있냐의 차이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스윙이 결정이 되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k2스윙, 가속도와 회전력을 이용해서 다운스윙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만약에 어깨가 열리지 않으면요, 내가 오른쪽을 이용해서 백스윙을 들지 않으면 블락이 된다 그러죠. 오른쪽이 막혀있고 밀려있기 때문에 헤드 페이스가 닫혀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닫혀 있으면은 100% 다운스윙 때 어떻게 되냐면 닫혀있던 헤드가 다시 열리면서 맞을 수밖에 없고, 이렇게 되면 비거리 당연히 늘 수 없습니다. 백스윙 스타트가 되면서부터 시작이 되면서 내가 오른쪽 어깨가 탁 뒤쪽으로 열어주면, 저는 몸을 전혀 돌리지 않았는데 이미 가슴 방향은 오른쪽을 보고 있어요. 이렇게 돼야지만 하나의 원이 그려지면서 다운스윙 때도 다시 몸통이 뱅글뱅글 돌면서 가속도가 나는 스윙을 해주실 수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연습 방법으로는 여러분들이 여기를 여는 게 익숙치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른손으로 짧게 잡으시고요, 왼손으로 여기를 잡아주세요. 오른쪽 어깨 잡으신 상태에서 백스윙을 들면서 내가 열어주는 거예요. 단순하게 우리가 오른쪽 어깨 열어주면 어떻게 되냐면요, 내 클럽이 바로 이렇게 몸 앞에서 서지는 느낌이 바로 나실 거예요. 이렇게 되셔야지만 내가 다시 왼쪽으로 스윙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 수가 있다는 거. 근데 내가 만약에 오른쪽에 공간이 없다, 오른쪽을 열어주지 않고 왼쪽으로만 백스윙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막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좁은 아크가 형성이 되고, 이렇게 되다 보면은 퍼올려 치는 스윙을 하실 수밖에 없다는 거. 여러분들, 그래서 절대 내가 힘이 많이 들어가 있는 골퍼라면 어드레스 하신 상태에서 내가 오른쪽을 이용해서 탁 열어준다, 내가 오른쪽 어깨만 탁 뒤쪽으로 열어줄 수 있다면은 여러분들의 백스윙에서의 아크, 몸통 회전 반드시 보장이 되실 겁니다. 이 부분 체크해 보시면서 연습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스윙닥터 김남기 프로였습니다.